자랑스러운 한세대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BC 뉴스의 김린입니다. 지난 25일과 26일에는 관현악과 졸업 연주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졸업을 앞둔 학우분들이 열심히 준비한 무대를 윤수민 리포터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25, 26일 이틀에 걸쳐 관현악과의 졸업연주회가 한세대학교 대연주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25일에는 8명, 26일에는 7명의 졸업을 앞둔 학우분들께서 열심히 준비한 무대가 오후 7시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바이올린과 플룻 등 다양한 악기들을 통한 음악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무대에서는 학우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많은 학우분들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긴장감을 떨쳐내고 연주를 마친 학우분들은 후련한 모습으로 퇴장하였습니다. 30일과 31일에는 성악 졸업연주회가 한세대학교 대연주홀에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후 7시에 진행될 예정이니 학우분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학우분들의 졸업과 미래를 응원하며 지금까지 IBC 뉴스 윤수민이었습니다.
5월 16일에는 한세대학교 개교 70주년을 맞이하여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학우분들을 위한 쿠폰과 음식을 제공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을 김다혜 리포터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16일 한세대학교 개교 70주년을 맞이하여 3교시 채플 시간에 발전기금 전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하은호 군포시장님께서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고 본교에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순복음 재단에서는 한세대학교를 위해 발전기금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오케스트라와 합창단의 음악으로 개교 70주년을 축하하는 채플이 이어졌습니다. 채플이 종료된 후에는 학우분들께 떡과 푸드트럭, 카페를 이용할 수 있는 쿠폰을 제공하였습니다. 채플을 수강하지 않는 학우분들께는 각 학과 학회장님을 통해 쿠폰을 전달하였습니다. 본교의 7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지금까지 IBC 뉴스 김다혜입니다.
학우분들을 위해 IBC 뉴스는 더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